므낫세 지파는 다른 11지파와는 달리 요단강 동쪽 땅도 차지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요단강 서쪽 땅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쪽 땅을 차지한 므낫세 지파를 므낫세 반지파라 말을 하고 서쪽 땅도 차지한 므낫세 지파를 또한 므낫세 반지파라 말을 합니다. 여기에서 므낫세 반지파라는 것은 므낫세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니라 므낫세의 2분의 1이라는 반을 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것은 왜 유독 므낫세만이 요단강 동쪽 땅과 요단강 서쪽 땅을 다 차지하게 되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저도 늘 이것이 궁금했는데요. 오늘 이 궁금증을 풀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34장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가 가나안 정복을 하기 전에 이미 세 지파가 요단강 동쪽 땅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동쪽 땅을 차지했던 주인공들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요단강 서쪽 땅을 나머지 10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차지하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은 가나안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받을 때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준 중 첫 번째는 지파의 수대로 땅을 분배받았고, 두 번째 기준은 제비 뽑기 해서 땅을 분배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궁금한 게 하나 있죠. 제비 뽑기 하는 것과 수대로 땅을 분배하는 것은 서로 모순이 되지 않습니까? 그냥 지파의 수대로 땅을 나누면 되는데 왜 또 제비를 뽑습니까? 우리가 이 질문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제비 뽑기는 땅의 위치를 정하는 것이었고, 수대로 땅을 나누는 것은 그 땅의 면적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가 많으면 땅의 면적이 컸고 수가 적으면 땅의 면적이 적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의 위치는 제비 뽑기를 해서 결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므낫세는 왜 동쪽 땅과 서쪽 땅 모두를 다 차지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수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땅을 나누는 기준에 의하면 수가 많은 자에게는 많은 기업을, 수가 적은 자들에게는 기업을 적게 주는 기준 때문이었습니다. 므낫세는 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쪽 땅을 차지하기에 너무 좁을 만큼 므낫세 지파는 수가 많았던 것이죠. 한쪽 땅이 수가 많은 므낫세 지파를 다 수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므낫세 지파는 이쪽 땅도 저쪽 땅도 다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므낫세 지파는 가장 큰 면적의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므낫세는 요셉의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이었죠. 그런데 그 장자권이 첫째 아들인 므낫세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둘째인 에브라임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놀라운 것은 므낫세가 장자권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둘째인 에브라임이 장자권을 가졌지만 므낫세는 한 번도 불평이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손을 엇갈려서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을 했을 때에도 므낫세는 그대로 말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다른 지파보다 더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되는 복을 누렸던 것이죠. 또한 므낫세 지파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에 요단강 동쪽 땅을 이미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므낫세 지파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다른 지파들이 하는 정복전쟁을 뒷짐지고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므낫세 지파는 형제들의 정복전쟁에 앞장서서 전쟁에 참여했던 것이죠. 자기 혼자 땅이 있다고 이미 받은 기업에 만족하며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편하게 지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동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정복전쟁에 참여했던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므낫세에게 넓은 땅으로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므낫세가 요단강 이쪽 땅도 저쪽 땅도 차지하게 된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또한 신앙적으로 교훈을 얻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을 때 므낫세처럼 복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나의 편안함과 안전을 넘어서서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고, 나를 넘어서 공동체를 위하여 헌신하고 앞장서서 싸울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뿐만 아니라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